꽤 오래 갈 수도 있어.
꽤.
어.
선생님 그 꽤라고 하시면 최소 오 년 이상?
최소 그치. 뭐 삼 년에서 오 년 이상 간다는 소리인데, 근데 후회할 필요 없어. 내가 얘기했지. 아까 윤땡땡님께서 살아날 방법이 있었다고.
네.
똑같아. 없는 건 아니야.
아, 방법이 있다.
어. 근데 그걸 내가 알려줄 필요는 없은 게. 우리나라 그래도 몇, 열 손가락 안에 드는 어, 기업들의 상태를 어, 그냥 자체적으로 풀어본 거지.
점검하셨죠? 자체 점검. 투자자로서 괜찮으세요?
아니, 나 요새 투자 안 해. <laughs> 음. 사주, 사주의 생년을 내가 알 수가 없으니까, 음, 그냥 그 회사를 놓고, 음, 점을 친 거지.
네. 아, 그렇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볼 수 있어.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게 정당을 보고 내가 점을 본다 그랬잖아. 야당, 여당을 보고, 어, 대선 주자를 보고 보는 게 아니라, 어, 가능해.
맞아요, 맞아요. 네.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A 기업이 있는데 A 기업의 오너를 보는 게 아니라 A 기업 자체를 놓고 보는, 보시는다.
음. 그 자체를 놓고 보는데, 어, 그것도 어쨌든 오너의 기운이 포함이 돼 있겠지.
음, 포함이 되어 있는 거구나.
음,
그 오너가 주, 주가 아니라 기업이 주고 그다음에 오너는 이제 조금 뭐 흐름상 뭐 곁들이로 들어가는 느낌.
주가 아니라. 음, 음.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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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업이 살아날 수 있어요, 선생님?
세 개를 봤어. 우리나라 큰 대기업들.
음.
다 보지는 않고.
이니셜만 말, 말해주세요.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 S야.
S. 어, 어, 어.
음.
중요하죠.
S를, 그치. S를 제일 먼저 봤지.
어, 어, 어.
어.
어땠어요, 선생님?
S 기업이 방황하는 운이 끝났어.
어, 언제부로 끝났다고 하셨죠?
어. 앞, 작년.
작년.
음, 작년 구시월로 거의 다 끝났어.
음, 음, 이제 추스리고 있는 거네요.
S가. 도모아, 도약하는 거지.
도약.
어, 그래서 조만간에 뭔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라고 볼 수도 있어.
아,
그게 뭐 딱 올해가 아니라 내년까지 보고 있는 건데, 음,
음, 음, 어떤 뭐 신기술이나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디 뭐 큰 뭐 지금 엔비디아 같은 기업하고 뭐 한다든가 뭐 이런 느낌일 수도 있다.
음, 뭐 그것까진 모르겠는데 어쨌든 음, 그 사, 그 운, 그 정체돼 있던 운기가 살아나기 시작했다는 거야.
음, S는 그렇고.
어, 음,
그래서 내년까지는 조금 이제 보신다고 하셨죠.
음, 내년까지는 음, 보는데 약간 애로사항은 있어도 음, 크게 발목 잡히는 일은 없겠더라는 거지.
음, 음. 그 다음이 또 어떤 기업이었죠, 선생님?
그것도 S야.
아, 그 S.
어, 음, 그것도 S인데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사고지를 갖다만.
음. 아, 그 사고지가 죽는 자리죠?
음, 그치. 그러니까 손을 잡지 말아야 될 거와 손을 잡았고, 어, 음, 그러니까 그치.
음, 유추가 되네요, 지금.
그러니까 축 맞아 있는 방향을 향해서 도움을 청한 거지.
음, 음,
어, 하지 말았어야 되는 거야, 그거.
음.
어.
그 잠식의 우려가 있다 이 말씀도 해주셨잖아요. 아까 기자님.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어쨌든 지금은 대립을 이루고 있는 입장이니까 새가 키워지지 않으면 잘못하면 다치지.
음, 음,
다치기도 하고 이게 지금 일, 이 년 된 것 같진 않아.
음,
내가 볼 때는 짧게 보면 이 년이거든.
음,
음, 짧게 보면 딱 이 년인데 이 년 전서부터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나.
음,
음, 그러니까 계속 뭔가 돌파구를 찾는데 그게 돌파구가 되지 않았던 거야.
답답하네요.
그러니까 맞아.
아,
정말 오지도 못하고 가지도 못하는 상황에 딱 걸린 거야 지금.
걸렸는데 사구지에다 손을 잡았어.
음, 맞아. 사구지로, 사구지의 방향을 향해서, 어, 그러니까 사구지의 방향에 향해 가고 있는 거였지.
음, 음, 몇 년 정도 보세요?
음,
그 그냥 이제 점검하셨을 때 상으로 보셨을 때
꽤 오래 갈 수도 있어.
꽤.
음.
선생님께서 꽤라고 하시면 최소 오 년 이상?
최소 그치. 뭐 삼 년에서 오 년 이상 간다는 소리인데. 음, 근데 후회할 필요 없어. 내가 얘기했지. 아까 윤땡땡님께서 살아날 방법이 있었다고.
네.
똑같아. 없는 건 아니야.
아, 방법이 있다.
어, 근데 그걸 내가 알려줄 필요는 없은 게. 그치?
그쵸. 네.
그것도 내가 얘기했잖아. 알려고 하지 않으면 자기 운명인 거라고.
음, 맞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항상 올 때마다 선생님께 여쭤보려고.
그랬잖아. 살 사람은 찾아 들어온다고 했잖아.
맞아요.
어.
또 한 기업은 어디예요? 제가 아까 그건 못 들었는데.
그거 건설이야.
아,
어. 근데 그게 우리나라 기업이라고 음, 보기는 좀 그렇고.
L, L기업이네, L기업. 음, 거긴 좀 어때요?
거기도 한 이 년 정도 고생하면
근데 그때 동안 타격이 심한,
타격은 이미 받았지.
이미 뭐 매각 얘기가 뭐,
이미 곪은 건 한 오, 육 년 전서부터인 것 같아.
아,
어, 본 상황을 보니까 한 오, 육 년 정도 된 것 같더라고. 곪기 시작한 게.
아, 지금 이제 도려내고 있는 거네요.
음.
뭐 자산 매각하는 아,
도려낼 때를 놓친 거지. 도려낼 때를 놓치다 보니까 자의에서가 아니라 타의에서 문제가 생기는 시기까지 끌고 왔던 거야. 음, 우유부단하게 굴었던 거지.
음, 그러니까 워낙 좀 보수적인 기업이다라고 알고 있어가지고 조금 대처가 느렸다?
음, 음.
늦었다?
그러니까 수술할 시기를 놓친 거지.
음,
근데 두 번째 얘기했던 S사는 수술할 시기를 놓치진 않았어.
아직
아직 기회가 있는 거야.
방법이 그래서 남아있다 하시는 거고, 지금 L기업 같은 경우는 수술한 시기를 놓쳤지만 이 년 뒤면 회복이 된,
아, 음. 그러니까 회복이 된다기보다 어쨌든 정체기는 끝나니까.
음, 뭐 다시 도약을 하든 아니면 유지를 하든 뭐 이런 식으로든 이제 지금 같은,
아, 음, 그렇지. 완벽한 복구가 되기 위해서는 꽤 오래 걸리겠지.
아, 완벽한 복구가 안 될 수도,
음, 있고.
한 육십, 칠십 퍼센트의 복구?
아, 타격이 크네요.
그럴 수도 있고. 음, 음,
그럼 일반 이렇게 대기업 말고 일반 중소기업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선생님?
음.
가게 같은 것도 돼요?
아니.
가게의 운?
그건 가, 개인의 운으로 봐야지.
아, 그건 개인의 운. 그러니까 법인처럼 이렇게 인격이 부여된 거는 가능한 거네요.
어. 그렇지. 뭐, 가, 뭐 그냥 자영업자들 경우에는 개인적인 운을 보는데, 음, 그래도 뭐 나라를 좌지우지하는 기업들은 그 볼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있으니까, 어, 그걸 해서 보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래도 한쪽은 다행히, 음,
음, 음, 음. 아, 음, 음. 정치기가 끝났고.
음, 그치. 뭔가, 어, 새롭게 시작하거나, 어쨌든 거기는 조용조용히 뭔가 수술할 건 수술하고 정리를 했는 것 같아.
음, 맞아요.
어, 음.
그런 분위기가 나오더라고요.
어, 그런 이미, 그거를 이미 시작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어려움을 겪었던 거야.
음,
음, 갑자기 이루어진 건 아니었고, 그 기간 동안에, 횡보 기간 동안에 힘들었던 거고, 한, 두 번째는 어찌해야 될 바를 모르고 있고, 어, 어찌해야 될 바를 모르고 있는데, 옛 것이 되돌아온다 그래서 그걸 살리지는 못해.
음, 음, 음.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음, 그게 사람일 수도 있어.
이것이 돌아는 살리지 못해. 아,
어,
네, 아, 예, 이거 조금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정확히 아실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게 사람일 수도 있어.
아, 네네네.
그래서 옛 것이 다시 온다 해서 그걸 살릴 수는 없어.
그 여자 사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럴 확률이 높지.
아, 네네네네.
음,
그 L은 이제 수술 시기를 놓쳤다.
음, 수술 시기를 놓쳤기 때문에 거기는 우왕좌왕하는 상태고, 뭐 여기는 사면초가인 거야.
음,
오고 갈 데 없이 어, 어찌해야 될 바를 모르는 상황에 봉착해 있는 건데, 어, 근데 무엇인가 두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
음, 음. 두 가지?
어, 그게 해결이 되면 문제가 될 건 아니야. 어, 제일 중요한 게 두 개가 있었어.
오,
어, 어.
어,
근데 그걸 해결할 수 있는 띠가 있었던 거지. 어, 누구를, 어떤 사람을 전장에 내보내야 그 성과를 가지고 오느냐거든.
아, 음.
음, 음,
선생님, 근데 만약에 이제 중견기업들이 대기업 하청을 받아야 하잖아요. 뭐 이 차 협력업체, 삼 차 협력업체 이렇게. 그러면 이것도 맞춰볼 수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그런 어려운 거 해주지 않아, 나. 속 시끄러. 어, 어.
감사합니다, 선생님.